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이제 시장이 조금씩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자, 지수도 이제 어느덧 2800 근처까지 이제 이 반등을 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종목들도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이제 추세가 상승 쪽으로 조금씩 전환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수급이 짱짱하게 들어오는 종목들, 또 추세가 전환돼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 계속해서 알아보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즘 우리가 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급등주나 우량주나 모두 다 이제 기법에 해당되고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립니다. 근데 나는 공부하기 싫다, 그냥 종목이나 받아보겠다 하는 분들도 좋습니다. 다 이제 이 신청만 하시면 돼요. 문자에 기법 종목이라고 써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수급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가 들어오는 종목들, 이 지수가 하락할 때부터 지난 한 달 내내 이 금융주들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역시 이 지수가 조금 이제 하락세가 이제 멈추게 되니까 아주 멋지게 갑니다. KB금융이라든지 우리금융, 전부 이런 금융주들, 은행주들, 멋지게 상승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또 이제 바닥권에서 이 돌리기 시작하는 종목들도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자, 그리고 또 이제 삼성전자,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수급이 짱짱하게 들어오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외국인 수급 리스트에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이름을 딱 올렸네요. 엄청난 순매수 금액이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금융주들, 여기 보면 금융주들이 잔뜩 잡혀요. 금융주들 계속 금융주들이 지금 잡혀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이 수급주 리스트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에 수급표, 아까 기법 종목 또 수급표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수급표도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이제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자, 오랜만에 이제 이 종목을 또 갈 때가 됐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려요. 자, 그동안에 이제 이 추이를 보면은 지난번에요, 11월 달이었죠. 11월 달에 요날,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날이었어요. 요날이 며칠이냐? 바로 11월 15일이네요. 11월 15일 날 모든 이평선, 야, 이렇게 이평선이 다 밀집하기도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이렇게 다 밀집을 해놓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은 추세가 쫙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떨어지면 추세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그걸 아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평선이 밀집되면은 확산된다. 이평선이 다 모이는 거를 밀집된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또 이평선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 있죠. 벌어지는 거는 이제 확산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그런데 이평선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그냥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우리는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올라갈 생각만 해. 그죠? 올라가야 이렇게 벌어지니까. 근데 아니에요. 내려가도 이거 봐요. 내려가도 이제 점점 점점 내려가니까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잖아요. 요때는 이 이평선 차이가 얼마 없어요. 근데 지금 봐봐요. 지금 보면 이 이평선이 차이가 이만큼이나 벌어져 있어요. 그 뜻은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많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렇게 많이 벌어지니까 이 사이를 봐봐요. 이 사이. 이렇게 이 단기 이평선부터 장기 이평선까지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니까, 벌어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벌어지면 다시 또 모인다니까요. 이제 단기 이평선들은 벌써 여기서 오밀조밀하게 다 모였죠. 61선, 121선 같이 장기 이평선은 요 위에 있어요. 그러면 얘네는 내려오고 있죠. 얘네는 올라가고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또 만나죠. 만난다니까요. 또 결국은. 만나면 좋은 친구가 됩니다. 왜? 상방으로 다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 네이버도 자, 요날 11월 15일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제 떨어지다가 올라다가 이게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슬슬 이제 이평선을 못 넘기 시작합니다. 바로 한 3일 지나서부터도, 일주일 지나서부터도 요 위에 있는 121선이 까만색 선이 제일 장기 이평선인데 여기를 못 넘으니까 또 떨어지고 못 넘으니까 또 떨어지고, 많이 떨어졌네. 반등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61선. 아, 그 다음에 이제 121선까지 올라가지도 못하는구나. 61선까지만 올라가는구나. 또 61선 맞으니까 또 떨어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21선 맞고 떨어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11선 맞고 떨어져요. 5일선 맞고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모든 이평선이 다 저항이 되는 거야. 다 저항. 올라가기만 하면은 이제 걸려가지고 넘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줄줄줄줄줄 떨어지고선 떨어지니까 이제 다 떨어졌어요. 예, 30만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30만 원 딱 이날 찍은 날 저점이 29만 7천 원, 30만 원을 깨면서 시작한 날 이제 저가 매수세가 싹 들어옵니다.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서 더 이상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2월 달 들어서 딱 보여주면서 2월 달에는 32만 원을 절대 안 깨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5일선이 안착하게 된다. 네이버는 카카오와는 같은 성격의 회사지만 지금 움직임은 카카오와는 네이버하고는 조금씩 미묘하게 달라지기 시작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오늘 21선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동안 한 번도 돌파를 못하고 계속 21선 맞고 떨어졌던 종목이 21선을 오늘 딱 이렇게 돌파를 했다. 그리고 거래량도 절점절점점 줄어들다가 거래량이 빵 나왔다.
요것은 추세가 이제 어느 정도 상승 추세로 하락 추세를 끝내고 추세가 전환됐다라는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돌파 캔들이 나왔을 때 이평선을 요 봐요. 21선을 계속 못 넘고 있다가 더 넘었으니까 이 넘었을 때 이거 아무나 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넘었을 때 누가 들어왔는가 하고 딱 보니까 외국인 기관이 딱 들어왔다 이거예요. 전일부터 이제 기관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외국인은 전일에는 사고팔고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매수세가 딱 들어오고 5일선 위로 안착시켰던 장본인이 누구냐면은 외국인이에요. 3일 연속 하나 둘 셋 이렇게 5일선 위에 딱 안착시키는 거. 더 이상 안 떨어지겠다. 기관이 냅다 던졌어요. 이때 냅다 던지는 것도 다 외국인이 받았어요. 그랬더니 기관이 아, 같이 가자. 너 들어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떨어뜨린다는 소리지. 자, 이제 그러면 나도 같이 끌어올릴게. 자, 이렇게 되면서 21선 위로 이제 올라오게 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수가 다시 좀 휘청거려 가지고 뭐 미국장이 빠지고 빠진다 하더라도 끌어올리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렬하고 30만 원이라는 지지라인을 강력하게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설사 밀린다 하더라도 예, 언제든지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네이버는 이제 다음 이평선짜리 다음 저항선 1차 저항선이 어디입니까? 바로 61선. 여기가 1차 저항선. 그 다음에 2차가 어디입니까? 여기. 그리고 어디예요? 2차와 더불어서 2차가 나올 때쯤 됐을 때는 누가 와야 돼요? 바로 중심선. 자, 1차, 2차. 근데 2차가요. 2차가 나올 때쯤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점점 점점 내려와요. 그런데 중심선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제 옆으로 수평이에요. 수평. 수평이 돼야 좋다 그랬어요. 예, 지지저항이. 수평이 되고 61선 이렇게 내려오는데, 자, 61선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러면은 주가는 이제 서서히 이제 이렇게 올라가겠죠. 올라가다가 만나면 한번 조정받아. 그 다음 조정받고 다시 되돌파. 올라갈 때쯤 되면은 61선과 중심선이 마지막 이제 저항선이 됩니다. 그럼 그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겠어요? 37만 한 5천 원대 요 정도 가격권이 바로 또 저항선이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그때 가서 봐야죠. 올라갈지 떨어질지 아니면은 시장 상황이라든지 또 네이버의 호재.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때 당시에 수급 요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바닥권은 벗어났다. 이제는 한번 저항선까지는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카카오입니다. 네이버 보는 김에 카카오를 보면은 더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죠? 팔자까지는 내려와가지고 이제 팔자는 보긴 봤는데 그냥 계속 팔자야. 그냥 85,000원 위에서 일단 모아져 있는데 이 카카오의 지금 이 전략은 또 어떤 거냐면은 내가 올라가서 네이버처럼 내가 올라가서 위에서 놀겠다. 그것보다는 나는 올라갈 힘이 없으니 올라가지는 않고 추세 전환을 시키고 싶은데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니들이 내려와라 이거예요. 그래서 21선, 15일선, 11선, 5일선 같이 단기 이평선들이 쭉 내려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60일선도 내려오고 이제 120일선도 내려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 주가가 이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게 되면은 20일선하고 이제 다 밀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내려놓고선 올라가는 거는요, 막 이렇게 올라간다기보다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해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힘이 없거든. 힘이 있는 놈은 위에 있는 놈을 잡아먹으면서 올라가지. 잡아먹고 눌리고 잡아먹고 눌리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잡아먹을 힘이 없으니까 떨어지지는 않고 이제 뭐 특별한 지수 하락이나 특별한 악재가 이제 다 주가에 반영돼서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올리긴 올려야 되는데 힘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버티는 거예요. 그렇다면 얘가 이제 진짜로 그러면 이렇게 딱 추세가 돌려서 올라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외국인이 주야장창 팔아요. 개미만 막 엄청 사요. 그래서 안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수급이 바뀌어야 돼요. 바뀌는 거는 외국인 맘입니다. 그렇지만은 줄줄줄 떨어지는 게 아니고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21선이 다 모아놓고선 한번 올릴 때는 요때는 단기적으로 한번 외국인도 들어올 것이다. 외국인 기관이 들어오면서 한번 21선을 돌파시키는 상승 추세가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LG화학입니다. LG화학을 왜 보느냐? 잘 봐요. LG에너지솔루션하고 LG화학하고의 이제 상관관계를 말씀드리기 위한데, LG에너지솔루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워낙 기준봉 뭐 이게 설명 너무 많이 드렸죠. 기준봉이 나오니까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올라가다가 이제 또 하락 샛별 캔들 나와서 하락에 전환이 되는 샛별 캔들이 나왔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이날 벌써 얘기를 드렸죠. 예, 삼양봉 나왔는데 다음 음봉 나올 차례예요. 그때 음봉 나왔어. 음봉이 샛별인데 이 음봉의 고점 돌파 못하면 떨어져요. 그때 딱 떨어지니까 계속 떨어지죠. 그렇게 돼 있다니까요. 주가의 원리는 정확해요. 자, 그래서 이제 본대로 말한 대로 이제 정확하게 이제 들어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이 같이 봐야 될 게 뭐냐면은 LG화학이에요. LG화학은 원래 이제 잘 안 봐요. 예, 왜냐면 안고 빠진 찐빵이니까 핵심이 되는 2차 전지 부분이 새로 이제 분사를 해가지고 나간다고 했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뭐 잘 안 보게 되는데, 이 LG에너지솔루션하고 LG화학하고 보면은 서로 이제 반대파예요. 반대파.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뚝 떨어지니까 거꾸로 LG화학이 오릅니다. 엄마와 아들이야. 엄마와 아들인데 엄마가 애를 낳는데 아들이 더 커. 엄마가 LG화학이고 아들이 LG에너지솔루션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둘이 별로 안 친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LG에너지솔루션이 떨어지니까 반대로 이제 LG화학이 올라가고, 그렇다고 LG에너지솔루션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LG화학을 산다기보다도 어떻게 하냐면은 거꾸로 LG에너지솔루션을 살 생각을 해야 돼요. LG화학을 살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을 언제 사느냐? 그러면은 LG화학이 올라가다가 꺾여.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은 거꾸로 이제 떨어지다가 올라.
그렇게 포인트를 잡는단 말이에요. 얼마나 쉬워요. 그러면 한 가지를 놓고 보려 그러면은 이게 오를까 떨어질까 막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얘랑 반대로 가니까 LG화학이랑 LG화학이 이제 오늘 올랐어요. 그러면은 예, 올랐다가 이제 뭐 저항선이 위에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이렇게 뚝 떨어질다 올랐다가 떨어질 때쯤 되면은 LG에너지솔루션은 떨어지다가 이제 오를 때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LG화학이 이제 반등이 나오고 꺾이면은 LG에너지솔루션이 그때부터 반등이 나오니까 그때 LG에너지솔루션을 사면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또 멋진 반등이 나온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요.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떨어지다가 떨어지다가 44만 원을 깬다. 지난번에 이 최고 저점을 만들었던 이 저점이 44만 원 초반이란 말이에요. 그럼 44만 원을 깬다 그러면은 40만 원대를 깨는 수가 생겨요. 이제 44만 원을 깬 다음에 40만 원. 여기가 깨지잖아요. 40만 원이. 그러면은 반등 나옵니다. 30만 원대로 접어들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30만 원 공모가가 30만 원이기 때문에 30만 원까지는 안 내려가고 30만 원대 후반, 뭐 39만, 38만 뭐 요 정도 되는 30만 원대 후반. 물론 이제 장중에 움직임을 좀 살펴봐야겠지만 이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반등 또 나와요. 딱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수급이 요즘 짱짱하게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5일선 딱 지지하고, 예, 이때였죠, 이때. 예, 근데 여러분 이거 보니까 이 삼성전자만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삼성전자만큼 추세나 뭐 기법이나 특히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에 너무너무 완벽하게 잘 막 한 95%의 이 확률로 잘 들어맞는 게 삼성전자가 진짜 최고입니다. 움직이는 폭이 작아서 그렇지 조금 조금씩만 먹더라도 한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난 단기 매매는 짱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헤드앤숄더가 그림이 딱 나와. 그러면은 교과서적으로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은 이 폭이거든요. 이 폭만큼 떨어지면은 여기서는 반등이 나온다. 그랬더니 그 가격을 딱 정했더니 77만 2천 원이야. 7만 2천 원에서 이제 반등 나와요. 그랬더니 정확하게 7만 2천 원 딱 찍고선 요만큼 오버됐어요. 요만큼. 예, 여기 키면 0.4%예요. 0.4%. 예, 1%도 안 돼. 0.5%도 안 돼요. 0.4% 딱 찍고 반등이 쫙 나와가지고 이제 쭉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죠? 참 끝내줘요. 그리고 이평선이라든지 중심선이라든지 이런 부분하고 지지저항이 끝내주게 딱딱 맞아요. 깨면 딱 깨지는 거고, 저항이면 저항, 올라가면은 더 그만큼 더 올라가고. 자, 이제 또 계산합니다. 또 계산 잘 봐요. 오늘 중심선까지 딱 올라왔어요. 정확하게 중심선 딱 찍죠. 참 기가 막혀요. 정확하게 중심선을 딱 찍고 있는데, 와, 보니까 어제부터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오늘 300만 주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어요. 어제 140만 주, 그 전날 93만 주. 이날 5일선 위에 안착한 이후서부터 지금 연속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이. 이런 거예요. 바로 지키겠다는 의지. 5일선을 지키겠다는 의지. 자, 희한하죠. 예, 5일선 돌려서 5일선이 안착. 제가 그래서 항상 이 삼성전자는 5일선이 안착하면 올라갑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5일선 안착할 때 보면 항상 누가 들어오냐면 외국인이 항상 들어와요. 삼성전자는 기관의 움직임은 약간 단기적인 어떤 잠깐 동안에 이 몇 프로 정도 움직이는 정도의 힘만 발휘하고, 삼성전자는 그냥 무조건 외국인이에요. 예, 삼성전자를 좌우할 수 있는 힘은 외국인만 할 수 있지 딴 뭐 기관 뭐 연기금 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연기금이 <laughs> 맨날 팔잖아요. 지들이 지들 멋대로 할 수가 없는 게임이니까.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다고 하는 연기금이, 근데 삼성전자 막 오르잖아요. 그럼 연기금에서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막 오를 때 파는 게 아니고 막 오를 때 같이 사요. 외국인이 간다. 외국인의 등에 업어가지고선 한 입 배 먹자 그러고 간다니까요. 연기금 그런 놈들이에요. 돈만 많지 뭐 제대로 주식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돈 많은 놈이 깡패지 뭐. 그죠? 자, 그래서 중심선을 뚫었을 경우, 안 뚫었을 경우 두 가지로 이제 시나리오를 딱 계산을 해야겠죠. 중심선을 뚫었을 때, 짠, 요만큼 딱 여기까지죠. 딱 계산 정확하게 합니다. 딱 여기까지. 1차적인 목표는 여기까지. 8만원대 초반이에요. 8만원대 초반. 여기까지가 일단 1차적인 목표가가 돼요. 딱 찍어드려요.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은 그 다음에는 어디에요? 떨어지더라도 맨 마지막에 지지하고 있는 게 11선이에요. 그러면 73,000원대 초반. 여기가 떨어졌을 때 지지라인. 그리고 중심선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한다. 뭐 내일 돌파할지 모레 돌파할지 뭐 언제 돌파할지 그건 몰라요. 나도. 돌파를 한다면 근데 조만간 돌파한다는 소리예요. 그건 딱 내일이다. 내일 모레다. 하루를 찍어라. 그거는 좀 그렇고 이제 21선 돌파해서 다 왔으니까 조만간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딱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분석이라 그러면 가격을 딱 찍어줘야지. 그죠? 그 다음에 하이닉스 13만원까지 다 올라왔어요. 야, 참 대단한 실력입니다. 하이닉스. 외국인, 와, 역시 외국인의 힘이 대단합니다. 외국인이 막 쫙 들어와요. 계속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어때요? 지난번에 중심선 오면은 반등 나온다. 설마 근데 중심선까지 내려올까? 그랬더니 진짜 내려왔어요. 아주 일부러 내린 것 같아. 그냥 외국인들이 살라고. 딱 찍어놓고서 그냥 개미 딱 털고 외국인 쫙 들어오면서 그냥 쫙. 역시 외국인의 힘이 대단하죠. 자, 근데 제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죠. 외국인이 막 사서 끌어올리면은 처음에는 이런 바닥권에서는 안 들어오고 있다가 저기까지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아, 저기서 살걸. 아, 중심선에 살걸. 아, 중심선 기법을 갖다가 몰랐네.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깍 올라가지고 이제 전고점까지 거의 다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이걸 눈치를 싹 계속 눈치 보고 살까 말까 막 이렇게 재고 있다가 거의 다 올라왔을 때쯤 돼가지고 누가 쑥 들어온다 그랬어요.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누구? 연기금 들어오잖아요. 그동안 계속 팔다가 계속 팔다가 연기금이 싹 들어와요. 저 지금 이거 처음 봤어요. 오늘 이 수급 상황. 내가 말해놓고선 내가 놀랍네. 삼성전자 맨날 그러길래 저 연기금 놈들은 그런 놈들이에요 그랬는데 <laughs> 봐요. 딱 지금 보니까 이렇게 19만 주 왕창 또 이런 날 들어옵니다. 저 꼭대기에서 중심선 이런 데 딱 들어와가지고 쫙 끌어올려 줘야지. 응? 들어왔으니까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돈은 많으니까. 자, 이제 전고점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다시 떨어진다 할지언정 아무런 이상이 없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워낙 이 정도 상승이잖아요. 그럼 조정이 나와도 이거 뚫어요. 전고점 13만 2,800원인가? 예, 꼭대기 여기 뚫어요. 이제 그냥 들고 있습니다. 예, 이 SK하이닉스는. 예. 자, KB금융지주요. 예, 막 그냥 날라갑니다. 신고가 내고 날라가는데, 날라가는 것도 좋지만 항상 말씀드렸듯이 신고가 돌파해서 날라간 다음에 떨어지고, 떨어지면은 이때 매수, 중심선 딱 맞죠? 중심선. 그리고 쫙 또 전고점 돌파해서 가요. 전고점 돌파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다가 이제 뚝 떨어지겠죠? 떨어지면은 매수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떨어지는 자리가 어디가 될지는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알 수 있어요. 지금은 이평선들이 올라가는 추세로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에요, 이 가격이에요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뭐 바보예요. 그렇게 맞추는 게 아닙니다. 얘가 이제 이거 봐요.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이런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인데 내려올 때는 가격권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평선 자리가. 그럼 내려올 때 지금 현재 이 자리구나. 지금 현재 이 자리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중심선도 따라서 올라가다가 중심선 여기서 꺾일지 이렇게 꺾일지 이렇게 꺾일지 꺾여 봐야 하는 거지. 저도 모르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꺾인 거 딱 보면은 아, 여기네? 그럼 여기에요. 만약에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여기네? 그럼 여기에요. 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 이제 차트 설정해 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딱 내려오면 또 멋진 반등을 한번 또 예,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지 안 올지 그거는 지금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예, 근데 분명히 내려오긴 내려온다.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내려오는 거 보면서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대차 아직 관망입니다. 뭐 볼 것도 없어요. 아직 뭐 5일선 위에도 못 올라가고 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는데 외국인이 수급은 하나도 안 들어와요. 예, 기관도 뭐 별로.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만 가지고 있어요. 20만 원대 위로 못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아직은 좀 별로예요. 물론 이제 항상 이평선이 이렇게 쫙 밀집돼 있다가 이것도 똑같이 쫙 벌어졌죠. 아주 이쁘게 벌어졌죠. 벌어질 만큼 벌어지니까 또 이제 올렸다가 이평선을 모아야겠죠. 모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을 시간 동안에는 뭐가 되겠어요? 관망. 그 다음에 기아요. 기아는 기아는 현대차하고 좀 달라요. 지난번에 요 envelope 하단 76,000원, 75,000원 이하 아주 멋진 매수 포인트가다라고 이제 한 달 전부터 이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쭉 진짜 오죠. 오니까 또 반등, 멋진 반등 나왔죠. 지금은 쉬어가요. 외국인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좀 봐야 돼요. 근데 얘가 만약에 다시 뚝 떨어지면 또 반등 나와요. 근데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갖고 있다 그러면 매도해요. 그래서 지금은 기아는 관망. 그다음에 LG전자요. LG전자 이제 12만원대는 어쨌든 지지를 계속하고 있고요. 지난번에 엔벨 하단 딱 찍고 반등 딱 나왔다가 다시 이제 근데 봐요. 슬슬 이렇게 올라가죠. 얘 특징이, LG전자 특징이 시가가 플러스로 올려놓고선 음봉으로 내려. 그리고 양봉으로 그 다음에 올려. 이런 플레이를 항상 해요. 시가가 높이 뜨잖아요. 그리고 음봉으로 내려요. 그리고 나가지고 다음날 올립니다. 이게 음봉으로 내려요. 그리고 그 다음날 올려요. 음봉으로 내리죠. 음봉이 하나 또는 두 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다음날 양봉으로 올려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5일선 위에 안착을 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 그래서 5일선 위에 지금 안착이 LG전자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느냐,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하기 위해서 딱 보니까 오늘 외국인이 싹 들어왔어요. 외국인이 들어오니까 시가가 이렇게 플러스로 출발을 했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외국인 들어왔다, 기관 들어왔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죠? 예, 그러면은 얘는 일단 5일선 지지에 성공을 했고 12만원까지는 안 깨질 거고 엔벨 하단 찍고 그 다음부터 서서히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제 반등을 줄 것이다. 지난번에 이렇게 급하게 빵 치고 올라가는 것을 지금 기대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이때는 지수가 변동성이 있어가지고 확 떨어졌다가 반등 한번 틱 나왔다가 이렇게 할 때니까 얼씨구나 한번 올렸던 거고, 지금은 줄줄줄줄줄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졸졸졸졸졸 올라가야 또 더 잘 올라가요. 한꺼번에 휙 올리면은 물론 수익이 빨리 나니까 좋긴 한데 또 그만큼 또 쭉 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제대로 저점을 잡고선 한번 다시 올려서 요 15만원대까지 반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어려운 장에 여러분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공부하시고 매매하시고 또 주식 보시고 방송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